인사청문회 출석한 민갑룡 경찰청장 후보자, 서울는 연합뉴스, 김주형 기자는 민갑룡 경찰청장 후보자가 이십삼 일 오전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인사청문회에 출석해 자리에 앉아있다. 케이제이에이치피알이에스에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경찰 정치적 중립 의심돼 드루킹 사건 은 부실수사 극치 여성 대상 범죄 근절 시스템 확립 필요 경찰 신뢰회복 시급 질의 경청하는 민갑룡 경찰 청장 후보자, 서울는 연합뉴스, 김주형 기자는 민갑룡 경찰청장 후보자가 이 삼 일 오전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인사청문회에 출석해 의원들의 질의를 경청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삼 일 케이제이에이치피알이에스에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울는 연합뉴스 차지연 기자는 민갑룡 경찰청장 후보자에 대한 이십삼 일 국회 인사 청문회에서 야당은 드루킹 부실수사 등으로 파상 공세를 펼친 반면 여 당은 정책 검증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야당 청문위원들은 드루킹 수사와 자유한국당 김병준 혁신비상대책위원장의 골프 접대 의혹 공개를 두고 경찰의 정치적 중립이 의심된다며 성토했다. 한국당 김영호 의원은 경찰의 드루킹 수사를 보고 너무나 실망했다. 이건 진실을 밝히기 위한 것인지 진실을 가리기 위한 것인지 도무지 알 수 없을 정도라며 부실수사에 대해서 사과해야 한다고 말했다. 경찰청장 인사청문회 모니터 바라보 는 의원들, 서울는 연합뉴스, 김주형 기자는 이십삼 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행정안전위원회 민갑룡 경찰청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의원들이 모니터를 바라보고 있다. 케이제이에이치피알이에스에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바른미래당 주승용 의원도 컨테이너 창고에서 증거물이 엄청나게 나오고 드루킹 일당이 이것을 옮기는데도 수수방관하고 있는 부실수사의 극치라며 수사능력이 이 정도라면 앞으로 검경수사권 조정에서 경찰의 수사권을 줄 수 있는지 걱정된다 고 지적했다. 민 후보자는 특검 수사를 지켜보는 중이라며 말을 아꼈다. 한국당 유민봉 의원은 김기현 울산시장 후보자 공천이 확정된 날 비서실을 압수수색하고 김병준 비대위원장의 추대날 골프 접대 내사 사실을 공개한 것은 일반 국민의 상식선에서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이 들 것이라고 말했다. 반면 여당 의원들은 드루킹 수사에 대한 엄호나 반박 없이 민 후보 자의 정책 방향을 검증하는 데 힘을 쏟았다. 드루킹 관련 자료 보는 민갑 용 경찰청장 후보자, 서울는 연합뉴스, 김주형 기자는 민갑룡 경찰청장 후보 자가 이십삼 일 오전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인사청문회에 출석해 자유한국당 유민 봉 의원이 제시한 프리젠테이션을 바라보고 있다. 케이제이에이치피알이에스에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씨오 점 케이알 민주당 권미혁 의원이 선거가 임박한 시기에는 수사를 자제하는 것이 관행인데 경찰이 드루킹 사건 피해 사실을 언론에 지속적으로 흘려 확인되지 않은 일방적 주장이 선거 기간 내내 계속 나왔다고 지적한 것 이외에는 드루킹 수사를 언급하지 않았다. 민주당 홍익표 의원은 여성을 책임자로 두는 여성 대상 범죄근절기구를 마련하겠다고 했는데 해결책이 되지 않는다며 이것은 또 다른 펜스룰이다. 남성이 수사해도 여성이 하는 것과 다르지 않게 체계를 만드는 것이 해야 할 일이라고 말했다. 민 주당 이재정 의원은 경찰의 내부 쇄신을 통한 대국민 신뢰 회복이 시급하다. 며 경찰 정보관이 삼성전자 노조 설립 동향을 보고하면서 수천만 원을 받고 고 염호석 씨의 시신 탈취에도 관여했는데 표창까지 받은 사례가 있다. 고 지적해 민 후보자로부터 정보경찰 개혁을 적극 추진하겠다는 답변을 들었다. charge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삼 일 십사 시 삼십.